안녕하세요, 독일카씨입니다. 올 여름이 유독 굉장히 덥기도 했고 습하기도 굉장히 습해서 지금 저희 집에서도 상태가 많이 안 좋아진 식물들이 여럿 있습니다. 너무 더울 때는 분갈이를 차마 엄두를 내지 못했어요. 분갈이를 해주고 나서 또 너무 뜨거운 그런 온도에 노출이 되면 적응을 하지 못하고 도로 더 상태가 나빠지거나 그런 경우가 생길 수가 있어서 처서가 지날 때까지 조금 기다렸다가 이렇게 최근 일주일 사이에 이런 분갈이를 좀 통해서 애들을 좀 고쳐주려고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정신이 살짝 없었어요. 일단은 좀 살리고 봐야겠다 싶어서 시간이 날 때마다 이렇게 짬짬이 분갈이를 해주다 보니까 분갈이를 해주는 그런 영상을 찍을 생각은 못했는데 이렇게 좀 아픈 식물들 분갈이를 이제 해놓고 나니까 조금 정신이 돌아왔어요. 그래서 분갈이하는 모습은 보여드리지 못하지만 지금 보고 계신 이 식물들이 어떠한 문제를 겪었는지, 그리고 분갈이 후 한 두 달 정도 뒤면 조금 예뻐질 텐데 그 모습을 한번 비교해 보고자 이렇게 카메라를 한번 켜봤습니다. 8종의 식물들이 이렇게 있는데요. 얘네들의 모습을 한번 지금 보셨다가 조금 상태가 호전되고 나면 비교 영상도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첫 번째 살펴볼 식물은 목베고니아입니다. 그 중에서도 마큘라타 와이티라는 품종이에요. 이렇게 잎에 물방울 무늬가 예쁘게 들어간 개체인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오랜 블로그 이웃님이신 꽃밤이님께서 조그만한 개체를 벌써 한 3년 전쯤에 나눔을 해주신 거예요. 하얀 색깔 꽃이 피는 굉장히 예쁜 그런 품종인데 저는 아직까지 꽃을 보지는 못했습니다. 굉장히 건강하게 성장을 하고 있었는데 이번 여름에 약간 곰팡이성 이런 질병이 조금 보이기도 하고 여러 가지 가지가 좀 물러가기 시작을 해서 뿌리를 한번 살펴봤어요. 원래는 조금 작은 이런 화분에 있었는데 분갈이 시기를 놓치고 그 안에 이제 물이 계속 들어가고 굉장히 뜨거운 그런 나날이 계속되다 보니까 뿌리가 많이 좀 쪄진 느낌이에요. 뿌리가 상하다 보니까 이렇게 잎 끝이 이렇게 타버리는 이런 경우가 계속 발생을 하고요. 처음에는 이런 현상이 베란다에 빛이 너무 많아서인지 않을까 싶어서 살짝 그늘진 곳으로 옮겼는데도 이런 상황이 계속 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이렇게 건강한 잎이 나오다가 곧바로 이런 식으로 타버리는 증상이 발생을 해서 분갈이를 해준 상태입니다. 그래서 뿌리를 거의 다 제거를 하고 진짜 딱 조망만한 게 그 정도 양만 남겨놓고 이렇게 분갈이를 해준 상태예요. 흙에는 별다른 그런 다른 건 섞지 않고 그냥 일반 원예용 상토로만 분갈이를 해뒀습니다. 뿌리가 약한 상태였기 때문에 따로 비료 챙겨주지 않았고요. 새로운 잎들이 좀 자라나면서 뿌리가 어느 정도 회복됐다 이런 생각이 들면 알비료를 조금 올려줄 생각입니다.
그래서 얘가 좀 워낙 귀한 개체라서 한 달 전쯤에 이렇게 물꽂이를 해놓은 개체도 있었어요. 얘 같은 경우도 빨리 흙으로 심어줬어야 되는데 그 시기를 놓치다 보니까 또 잎에 이렇게 탄 자국이 생기고 있어서 얘도 이렇게 흙으로 옮겨 주었고요. 얘를 이제 정리하다 보니까 너무 이제 교정하기가 조금 어려운 그런 줄기들이 있어서 그런 애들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물병에 담아서 뿌리를 내어 보려고 합니다. 뿌리가 나오면 이런 목베고니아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너무 늦게 이식을 하지 마세요. 물꽂이가 굉장히 잘 되는 식물이기 때문에 이렇게 물에 담가 놓으면 한 달 정도만 되면 정말 풍성하게 뿌리가 나오거든요. 그때가 딱 흙으로 이식하기 좋은 시기니까요. 이렇게 물꽂이를 시도해 보신다면 시기를 놓치지 마시고 바로 흙으로 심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살펴볼 식물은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독일황후선인장이에요. 얘가 이제 원래 키우고 있던 독일황후선인장 어미인데요. 여러분들 혹시 기억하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지만 원래는 굉장히 큰 화분에 키도 거의 한 80cm 정도 엄청나게 풍성하게 성장을 해줬고, 올해는 꽃을 피워주진 못했지만 성장세가 굉장히 좋아서 봄에 굉장히 기대를 많이 했던 그런 개체인데, 이런 이제 공작선인장이라든지 개발선인장 요런 애들이 여름에 유독 취약하더라고요. 요런 애들 같은 경우에는 처음 이제 딱 어린 개체일 때는 큰 문제가 없는데 대품으로 갈수록 이런 여름철 문제점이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왜 그런지 생각을 해봤더니 요런 개발선인장이라든지 공작선인장 같은 경우는 원래 이렇게 땅에 성장하는 식물이 아니고 나무나 바위에 붙어서 살아가는 그런 착생식물 중에 하나다 보니까 뿌리가 너무 커지고 흙이 많아지면서 이제 뿌리에 좀 문제가 나타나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특히 여름에 흙이 잘 안 마르고 계속 축축한 상태가 유지가 되면 뿌리가 상하면서 이 윗부분까지 좀 물러버리는 그런 현상이 생겨더라고요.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정말 엄청 많이 다 잘라냈어요. 지금 옆으로 자라나왔던 수많은 요런 큰 가지들을 다 잘라내고 중앙에 남아있던 애들만 조금 살려놓은 상황입니다. 다 말라 비틀어져 가지고 이제 종이장처럼 얇아졌는데 얘도 이제 날씨가 좀 풀려서 분갈이를 한번 해준 상태이긴 한데 이 모체가 살아날지는 잘 모르겠어요. 워낙 뿌리가 다 썩어서 물러지고 상태가 너무 안 좋았어서 살아날 수 있을지 걱정은 되지만 최대한 작은 화분으로 옮겨 주었고요. 이렇게 말라 비틀어진 잎장이 그래도 몇 장은 남아 있어서 얘네가 다시 수분을 흡수해서 통통하게 돌아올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얘가 좀 잘 살아나면 내년에는 좀 꽃을 노려봐도 괜찮을 것 같은데 살짝 걱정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 가을쯤에 이파리들을 잘라서 번식을 해놓은 개체들도 있어요. 이 개체들 같은 경우에도 여름이 오기 전까지는 제가 굉장히 많이 삽목을 해놨었잖아요.
거의 100% 다 성공을 했었는데 여름이 오면서 잎에 무름병이 와서 막 노랗게 진물 같은 게 많이 나오고 이제 뿌리도 많이 상하고 그러다 보니까 대부분 폐기를 하고 그나마 상태가 조금 괜찮은 두 개를 이렇게 남겨놓은 거예요. 얘 같은 경우에도 원래는 덩치가 좀 더 컸어요. 이렇게 잎을 꽂아 놓으면 이렇게 흙 안에서 줄기가 쭉 자라나와서 이파리들을 막 펼쳐주고 있는데 그 잎들이 모두 무름병이 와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커팅을 해준 상황입니다. 이렇게만 심어놔도 이 잎에 있는 요런 데서 새 잎이 나오기도 하고 이렇게 이쑤시개 혹은 젓가락같이 생긴 요런 줄기에서도 새 잎들이 올라오거든요. 얘네도 이제 회복을 하면 새 잎을 올려줄 것 같은데 한번 기다려 봐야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화분 한쪽에다가 이파리를 이렇게 지지하듯이 심어 놓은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얘네 같은 경우에 제가 이렇게 또 위로 교정을 해가면서 키워본 적도 있는데 그렇게 했더니 오히려 수형 잡기도 너무 어렵고 얘네 본인의 그런 자생 혹은 생육 환경에 맞는 그런 환경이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이런 식으로 잎이 땅으로 이렇게 폭포수처럼 이렇게 흐드러지게 이렇게 흘러내리는 그런 모습으로 자라는데 요 새끼 두 개체 같은 경우에는 그런 모습을 한번 연출해 보고자 처음부터 이렇게 이파리를 화분에다 걸쳐서 심어 놨어요. 이파리가 나오면서 자연스럽게 밑으로 처지도록 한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개발선인장들이 많이 죽었어요. 제가 굉장히 아끼는 그 재떨이에서 구출해온 핑크색 원종 개발선인장이 있잖아요. 걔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뿌리가 무르면서 원목대라고 하죠. 이런 것들도 완전히 물러가지고 소생을 시켜보려고 분갈이를 했는데 안타깝게도 살아나지는 못했고요. 이 무늬 개발선인장 같은 경우에도 얘는 사실 분갈이를 한 지는 좀 됐어요. 워낙 상태가 심각했어서 한여름인데도 불구하고 빨리 이제 좀 물 빠짐이 좋은 이런 토분으로 옮겨주고 했는데 처음에는 굉장히 쪼글쪼글하고 막 물러버린 잎들도 있었는데 그런 잎들 떼어주고 분갈이 해주니까 살살 이제 새 잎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제는 날씨가 조금 선선해져서 요대로 이제 잘 성장만 해주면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아마 내년 여름이 되면 또 한번 문제가 나올 수도 있는데 여름이 계속해서 점점 더워지고 있어서 요런 개발선인장이라든지 아까 보여드렸던 저런 공작선인장류 같은 경우에는 조금 실내에 에어컨이 있는 곳으로 피신을 하든지 그런 식으로 키워야 될 것 같습니다. 여름이 너무나 힘든 그런 식물들이에요. 다음은 호야 첼시입니다. 호야 중에서 이렇게 잎이 굉장히 동글동글하고 잎이 근육질처럼 이렇게 땅땅한 요런 호야 품종인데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사실 여름에 과습이 왔다거나 뿌리가 물렀다거나 그런 상황이 온 거는 아니에요. 제가 오히려 얘 같은 경우에는 과습 같은 게 너무 걱정이 돼서 토분에 이제 상토 안에다가 여러 가지 배수에 좋은 그런 식재들을 혼합해서 키우고 있었는데 하루 만에 물이 바짝 말라버리는 그런 상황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오히려 너무 건조 피해가 많이 오는 것 같아서 최근에 이렇게 조금 큰 토분으로 옮겨줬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일반 원예용 상토를 사용한 건 아니고요. 호야들이 생육하기 좋은 그런 바크라든지 조금 물빠짐에 좋은 저는 산야초도 조금 섞어 주었어요. 그렇게 해서 이제 토분에 물빠짐 좀 좋게 해줬고, 하지만 흙 양은 전에 비해서 좀 많아져 가지고 이제 물 한번 주면 그래도 한 3, 4일 정도는 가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날씨가 조금 선선해지니까 새 이파리도 올라오고 있는데 여기서 한 오랫동안 예쁘게 한번 키워보도록 할게요. 다음은 베고니아 푸토엔시스입니다. 제가 한 2년 전쯤에 굉장히 예쁘게 이 푸토엔시스를 키워낸 적이 있었는데 기억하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어요. 그 개체를 제가 잎번식이라고 하죠. 이렇게 이파리를 잘라가지고 수태 위에다가 올려두면 새로운 새끼가 탄생하게 되는데, 그런 식으로 해서 번식을 엄청 많이 해놨었어요. 그래서 작년 봄, 올해 봄에도 기억이 잘 안 나지만 식물마켓 이런 데 참석을 해가지고 많은 분들께 좀 분양도 드리고 나눔도 드렸던 그런 개체예요. 얘 같은 경우에도 제가 기념으로 이렇게 하나만 계속 키워가고 있는데 생각보다 생육이 좋지 못했어요. 그리고 여름에 무름병이 살짝 오려고 해서 원래는 조금 더 큰 잎들이 있긴 했었는데 그런 것들 좀 제거를 하고 다시 키워보고자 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작은 화분에 물빠짐이 좋게 심어놓은 상태입니다. 지금은 이렇게 잎에 막 탄 자국도 많고 건강하지 않은 잎들이 많이 보이는데 한 달 정도만 있으면 얘는 굉장히 예뻐질 것 같아요. 그때 되면 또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식물은 스킨답서스의 한 종류예요. 플래티넘이라고 해서 이렇게 잎이 은빛을 조금 띠고 옥빛을 띠는 이런 개체인데, 요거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잘 키웠었어요. 잎이 한 10장 정도는 되게 이제 살짝 길어지는 그런 줄기를 갖기 시작을 했었는데 이번 여름에 이상하게 뿌리가 물러버리면서 위에도 이렇게 문제가 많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그 줄기 중에서도 가장 끝부분, 생장점 부분을 이렇게 좀 살려보려고 잘라서 이렇게 바로 흙에다가 심어 놓은 상태입니다. 원래 물에 담가서 뿌리를 좀 낸 다음에 심으면 좋겠지만 이렇게 바로 흙에다가 심어도 큰 문제는 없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스킨답서스도 공기뿌리라고 하죠. 기근이 이렇게 자라나오기도 하는데 이런 공기뿌리가 한 가닥이 좀 길게 나와 있어서 얘를 이용해서 이제 빨리 잔뿌리를 받아보려고 바로 흙에다 심어놨는데 잘 성장할지는 모르겠어요.
그래도 이제 요 마지막 잎이 좀 건강해는 보여서 요거를 이제 발판 삼아서 한번 더 예쁘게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식물은 아스파라거스 메일이라는 식물이에요. 얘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한 2년 전쯤에 화원에서 데리고 온 건데, 얘 같은 경우에는 뭐 과습이 온 것도 아니었고 뭐 건조 피해가 온 것도 아니었어요. 그냥 다른 애들 분갈이 해줄 때 얘도 이제 눈에 보여서 분갈이를 해준 건데요. 워낙 오래 분갈이를 해주지 않다 보니까 뿌리가 화분 안에 차다 못해 완전히 뭐 공간이 없어서 플라스틱 화분이 막 터질 것 같이 불어 있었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워낙 강건한 식물이라서 분갈이를 어떻게 해도 뿌리를 다 잘라내도 큰 문제가 없거든요. 그리고 물을 굉장히 좋아하는 식물이기는 하지만 또 건조에도 굉장히 강해요. 지금 뿌리를 제가 보여드리지 못해서 굉장히 아쉽지만 얘 뿌리를 살펴보면 약간 이렇게 손가락 한 마디 정도 같은 물주머니들을 많이 생성을 하기 때문에 거기다 물을 좀 저장해 놓는 그런 습성이 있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죽이기가 힘든 그런 식물입니다. 원래는 덩치가 훨씬 컸는데 뿌리를 거의 다 제거를 했어요. 얘도 약간 새로 키워보자 라는 느낌으로 키워보려고 뿌리를 많이 제거를 하고, 그 다음에 그 뿌리가 줄어든 양에 맞춰서 조금 못생기거나 하엽이 진 그런 줄기들도 좀 많이 반 이상 잘라낸 상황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좀 긴 토분 안에다 심어놨는데 뿌리가 많이 없다 보니까 흙을 많이 채우고 줄기가 시작되는 부분도 이렇게 높여버리면 혹시라도 이 밑에 흙이 마르지 않을까봐 지금은 살짝 흙 수위를 여기까지만 낮춰놨어요. 그래서 얘가 여기까지 이제 뿌리가 꽉 차면 그 다음에는 분갈이를 해주진 않고 얘를 살짝 뽑아 올려서 남는 공간에 흙만 살짝 채워주는 식으로 해서 한 1년 이상은 그대로 키워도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얘 같은 경우에도 워낙 예쁜 식물인데 제가 신경을 많이 못 써줬었거든요. 근데 분갈이 해주고 이제 빛 좋은 곳으로 옮겨 놓으면 새 잎을 예쁘게 내면서 굉장히 풍성해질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식물입니다. 이 무늬 금전수인데요. 이거는 제가 키운 지 굉장히 오래됐어요. 한 3년 이상 됐는데, 여러분 이 무늬 금전수는 키워보고 싶으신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지만 웬만하면 키우지 마세요. 얘가 잎이 이렇게 무늬가 들어서 화려하고 예뻐 보이긴 한데 일반적인 초록색 금전수에 비해서 성장이 굉장히 느립니다. 워낙 이 금전수 자체가 원래 성장이 그렇게 빠른 식물은 아니긴 하지만 이렇게 무늬가 들어있다 보니까 초록식물에 비해서 더 성장이 느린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무늬가 줄기가 나올 때마다 유지되는 게 아니고 어떤 줄기는 이런 고스트 잎이라고 하죠. 광합성을 할 수 없는 요런 잎들만 달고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 그러다 보니까 광합성을 하지 못해서 그 줄기가 죽어버리는 그런 현상도 계속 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생각보다 대품으로 예쁘게 키우기가 어려운 식물이에요.
제가 좋아하는 개체라 좀 열심히 오랜 기간 키워오고 있었는데 특히 올해 봄부터는 너무 못생겨져서 제가 신경을 많이 못 써줬어요. 그러다 보니까 얘도 이제 과습이 좀 왔습니다. 왜 과습이 왔냐면 화분이 그렇게 보기가 싫어지니까 이제 다른 화분들 옆에 두고 다른 애들 물 줄 때마다 그냥 물을 계속 줬어요. 그리고 얘가 물이 필요하지 않을 때도 억지로 좀 물을 받아먹은 그런 경우가 많다 보니까 뿌리가 다 썩었더라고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 지금 보시면 이렇게 지지대를 구부려서 이렇게 해놨잖아요. 뿌리가 하나도 없다 보니까 얘를 지지해 줄 수 있는 그런 것들이 하나도 없어서 화분에 심어도 막 흔들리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지지대를 세워서 흔들리지 않게 이렇게 심어 놓은 상태입니다. 그래도 희망적인 것은 이렇게 새 잎이 될, 그러니까 새 줄기죠. 그런 것들이 하나가 보여서 얘가 어떻게 자랄지는 모르겠어요. 또 얘가 막상 자랐는데 초록색 잎 지분이 거의 없고 고스트 잎만 나오면 또 생육이 안 좋아질 수도 있지만 그래도 보내버리기 전에 얼른 발견을 해서 이렇게 분갈이를 해준 상태입니다. 시간이 조금은 걸리겠지만 최대한 예쁘게 자랄 수 있도록 이제는 좀 신경을 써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이렇게 새로 분갈이 해준 상태가 안 좋아진 여러 식물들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너무 더운 여름, 그리고 식물들이 많이 상태가 안 좋아져서 식태기에 빠지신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실 거예요. 그런데 이제 저뿐만이 아니라 유튜브도 그렇고 인스타그램도 그렇고 많은 이제 식물 집사님들께서 날씨가 조금 선선해지니까 분갈이도 하시고 식물 소식들도 많이 전해주시는 것 같아요. 그런 걸 보면서 이제 다시 식태기를 타파하고 식물에 다시 애정을 쏟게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이 영상 보시고 집에 혹시라도 상태가 안 좋아지거나 그런 식물들이 보인다면 빨리 분갈이해서 다시 예쁜 모습 찾아줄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오늘도 재밌게 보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뿅.